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예, 오늘 우리 성모님과 엘리사벳 이렇게 만나는 그 방문축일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 축일이 이렇게 정해진 것은 일단 3월 25일 날이 이제 수태고지, 즉 예수님의 어떤 잉태되는 그 순간을 3월 25일로 잡고요. 그 다음에 성요한 탄생이 예수님보다 6개월 앞선, 그래서 6월 24일로 성요한 탄생 축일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3월 25일부터 6월 24일 이 사이에 적당한 즈음에 이제 이 기념하기 위해서 방문 축일을 제정을 한 것입니다. 묵주기도 몇 단이죠? 그러면 이거는 환희의 신비 2단이죠. 그죠? 환희의 신비 2단에 해당하는 그런 축일입니다. 핵심 메시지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특히 이 문구 속에 오늘 방문축일의 핵심 메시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이 말씀 속에 사실 오늘 이 방문축일의 핵심 내용이 들어가 있죠. 성모님을 향한 메시지이기도 하고 또 엘리사벳 성녀를 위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죠? 두 분 다 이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두 분 다 또 굳건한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사실 본받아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분들의 처지가 어땠을까? 우리가 한번 그냥 꼼꼼히 한번 따져볼 필요도 있습니다. 인간적으로만 보겠습니다. 그죠? 엘리사벳 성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습니까? 나이가 많아서 느지막이 그 나이에 잉태를 했습니다. 마음이 어떻겠어요? 불안불안하고 두렵지 않겠습니까? 노산이에요, 노산. 그죠? 자칫 잘못하다가 아기를 낳다가 어떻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게 다 지금 남편이 어떻게 됐습니까? 남편이. 갑자기 막 말도 못하는 벙어리가 돼버렸어요. 그죠? 집안 분위기도 별로 안 좋아요. 그죠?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불안불안한 상황 아닙니까? 성모님은요? 성모님도 똑같습니다. 이 처녀의 몸으로 막 잉태를 해야 되는 이 상황은 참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죠.
생명의 위협까지 감수해야 되는 거죠. 이 당시 율법사회니까 이 내용이 누군가에게 알려지면 이거는 그냥 돌 맞아서 죽어야 되는 그런 위험이 깔린 사건이거든요. 또 전해주는 것도 어떻습니까? 갑자기 훅 하면서 이 수태고지가 이루어지죠. 그죠? 어떻게 보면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얼마나 당혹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 두 분의 만남을 그 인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당혹감을 느끼는 두 사람의 만남입니다. 어떻게 나한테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지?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특별히 빛나는 것은 이 두 분의 만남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혼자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어려운 처지에서 서로 위로가 되는 만남이었고 또 연대가 되는 그런 만남이었다는 거죠. 이 만남을 통해서 서로의 그런 성소를 확인하고 또 서로가 서로를 축복해주는 그 시간을 통해서 결국 이 두 분은 하느님의 뜻에 대해서 더 큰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그런 결과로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 또한 바로 이 측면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하느님의 뜻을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할 때, 나 혼자 이렇게 막 확신에 차서 지치지 않고 이 끝까지 이렇게 쭉 가면 좋겠지만 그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죠? 다 결점이 있고 또 나름대로의 슬픔이 있고 또 나름대로의 말 못할 사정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가운데 누군가가 격려가 되고 또 확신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 신앙 여정 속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바로 그런 측면으로서 서로가 서로를 향한, 내가 마리아면 그대는 엘리사벳이고 내가 엘리사벳이면 그대가 마리아가 되는 그런 관계로서 서로의 신앙 여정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귀한 도반, 귀한 신앙의 동료, 그런 의미로서 우리가 서로 맺어져 있다는 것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서로의 눈과 다리가 되어라는 아주 짤막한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앞이 안 보이는 어떤 남자와 눈을 빼고는 온몸이 마비가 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 뒷분이 앞에 분에게 자신의 눈을 기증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온몸이 마비돼서 눈만 살아있는 분이 자기 눈을 눈이 안 보이는 분에게 기증을 하기로 했다는 거죠. 사연인즉 이렇습니다. 이 7, 8년 전에 아주 유명한 개그맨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동우라는 분이었어요. 그죠? 이분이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시력을 잃어버립니다. 가정이 있고 또 자녀들까지 있는 상황에서 그런 일을 겪게 된 거죠. 근데 이분의 어떤 사연을 듣고 어떤 분이 온몸이 마비된 임재신이라는 분이, 이분도 자기 딸이 있었거든요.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자녀들을 위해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살려는 이 개그맨 그분의 삶의 모습이 되게 뭔가 이렇게 마음을 건드렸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외동딸을 둔 그런 아빠의 마음을 알고 이해하기 때문에 기꺼이 자신의 눈을 이 개그맨 이분에게 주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죠. 이분이 하는 얘기가 아주 우리의 마음을 울려요. 내 5%면 동우 형이 100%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 개그맨 이 분이 나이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남은 게 살아있는 게 5% 눈밖에 없잖아요. 내가 이거를 동우 형한테 주면 그 동우 형은 100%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이 여정이 이제 시작되게 된 겁니다. 그 뒤로 이제 어떻게 됐는지 명확하게 그거는 제가 이렇게 알아볼 수 없었는데, 아무튼 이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제주도 여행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몸을 못 움직이는 분 휠체어에 앉아 있고, 이제 동우 형이 뒤에서 휠체어를 밀고 가는데 동우 형은 눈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laughs> 있는 그 재신 씨가 왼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왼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한라산을 이렇게 올라가고 여행을 하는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두 분이야말로 우리 시대에 성모님과 엘리사벳의 만남을 재현하는 분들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 또한 바로 그런 모습으로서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고 도와주면서 이 신앙 여정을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마리아와 엘리사벳 성녀의 그 만남을 우리 삶 속에서 실현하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성모님과 엘리사벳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가는 이 교영 자매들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 생활이 되어야 하겠습니다.